아니 그러게 왜 버렸어?
나는 왜 찍어?
어떤 기분이야? 버리는 기분이 어떤 기분이야?
해피. 집 갈까 생각을 했다.
집 갈까 생각했다. 집 없잖아.
미친.
야, 연세대 이제 드디어 들어갑니다. 정문 쭉 길어서
야, 나중에
얘가 모양이 약간 보면은 약간 좀 약간 동그란 모양이고.
어. 야, 공포게임. 저희 그냥 미래 어디가 목표라고요?
저요? 일단 한양대 이상.
한양대 이상?
네.
한양대를 기본으로 잡은 이유가,
일단 한양대를 가고 싶은데 더 잘 되면 더 좋은 데 가도 돼. 연세가 있다는 거 보여줄까?
야, 신촌입니다. 신촌. 여러분들 신촌. 자유의 도시인가? 뭐 이쪽으로 쭉 가고 있다고? 뭐 없는데?
쭉 1km.
무려 1km 나가야 한다고? 그럼 왜 나온 거야? 왜 이쪽으로 나온 거야?
가자.
아, 연세대 왔는데 왜 이렇게 못 찍니? 야, 뭐가 많습니다.
동그래. 연세대는 존나 길어.
그러니까 다시 말해봐. 고려대가 동그랗고 연세대가 존나 길다고?
얘가 모양이 약간 고려대는 약간 좀 약간 동그란 모양이고 연세대는 그냥 길어.
어. 야, 연세대 진짜 드디어 들어갑니다.
야.
와, 연세대 진짜 크다.
그럼 뭐 안 크겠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노라. 야, 세브란스 병원, 세브란스 병원. 연세 교장 에비슨 연희와 세브란스를 잇다. 야, 여기가 학생회관이거든요.
저 땡기고.
굉장히 되게 미술적으로 지어져 있네. 야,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수구가 지금 송현욱한테 밟히고 있어. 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공포게임. 저희 그냥 남자한테 공포게임. 네, 여러분, 저희가 여기 연세대에 왔는데요. 게임 하나 할 거예요. 밥을 먹을 시간이 됐어요. 지금 이제 2시간 거의 다 돼가는데, 저기 지금 건너편에 그 친구 4명 있고 여기 현웅이가 왔는데 어떤 게임을 할 것인지 설명해주세요. 이해한 대로 다 설명해주세요.
그냥
두 팀으로 나눠 점심 각자 먹는다. 이때 가성비 있는 식사를 먹는 게 포인트. 자, 저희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저기 개 노다팀 출발했고요. 저기가 잘 영상을 찍을지 모르겠지만은 저희는 일단 영상이 아주 잘 살아있습니다. 뭐 먹을래? 음식 먹어.
한 3,000원으로.
출연료가 3,000원밖에 안 돼서 그 3,000원으로 먹으면 딱 될 것 같네요.
아, 일단은 연세대 일단 나가볼게요.
어떡해.
여기! 자, 저기 지금 애들 건너고 있거든요. 다른 팀? 쟤네보다 빨리 가서 먹어야 해, 일단은. 그래야지 우리가 경쟁이 되지. 일단은 연세대를 벗어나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먹을래?
파스타.
돈이 11,000원밖에 없는 관계로 롤링 파스타를 가야겠습니다. 아, 메뉴 뭐 있냐?
파스타 있지. 그럼 뭐가 있겠니?
자, 파스타 먹으러 갑시다.
서로 12,000원.
좋은데? 요거. 아, 근데 옵션, 그래, 요거 좋다. 파스타 2개, 그리고 피자 하나.
이걸로 하자, 이거.
오케이. 26,900원.
아, 존나
너 이렇게 얼굴이 잘 나오냐, 킹받게. 4,000원짜리 돈가스 파는데? 여기 있어. 지금 저기 설렁탕에서 <laughs> 나와갖고 저기 뭐야 저 하트 뭐야 저거. 아, 그래서 요즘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모든 영상을 다 찍었고요. 밥도 먹고 이제 놀기도 하고 재밌게 아주 잘 놀았습니다.
우와, 가자.
연세대 뒤에 있고요. 오늘 연세대 아주 재밌었습니다. 그렇죠?
아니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요까지.
감사합니다.